수입에서 가장 주요한 건 조세, 생산, 무역이다. 조세 효율은 성직자 계층, 조언가, 높은 안정도가 올려준다. 생산 효율은 테크, 조언가로 올릴 수 있다. 무역 효율은 시민계층, 기술로 올릴 수 있다. 종속국들은 매달 세금의 일부를 바치는데 이를 정부체제, 이념 등으로 높일 수 있다. 전리품은 province를 공성하면 매달 얻는 돈이다. 유목민은 전리품을 더 빨리 얻는다. 요렇게 각 province마다 털 수 있는 약탈금이 존재한다. 지식공유는 자신이 시대관 수용을 했다면 시대관을 수용 못한 국가에게 시대관 수용을 도와준다. 대신 돈을 뜯을 수 있다. 조언가들은 매달 일 원 이상 돈을 가져가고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돈이 많이 든다. 대신 조언가들은 이렇게 포인트를 매달 일씩 주고 특수 효과들을 준다. 주 유지비는 이렇게 줄을 박은 코어 지역에서 나는 지출이다. 근데 박는 게 더 이득이다. 외교적 비용은 내가 전쟁에서 져서 전쟁배상금을 상대국에게 주거나 상대국에게 지식공유를 받거나 할 때 드는 비용이다. 부패도가 올라가면 매달 내는 돈만큼 부패도가 줄어든다. 부패도는 테크가 불균형하게 올라가거나 과잉 확장을 하거나 이렇게 부패도로 돈을 받으면 올라간다. 군대 유지비는 다른 지출보다 손해가 월등히 크고 군대가 피해를 입을 경우 유지비의 몇 배에 해당하는 충원 비용을 낸다. 전쟁세금 징수는 군포 오십을 이용해서 얻는 세금이다. 전시에만 사용할 수 있다. 자신이 정말 갚지 못할 빚을 가지고 있다면 파산 신청하는 것도 좋다. Province를 보면 무역상품이 있다. 이 상품의 가격이 높을수록, 생산력이 높을수록 무역의 보너스를 준다. 금은 다른 상품들이랑 다르게 바로 세금으로 투입돼서 초반 자금 운영에 큰 도움이 된다. Province들은 각각 포인트를 지불해서 개발도를 올릴 수 있다.
자치도는 현대에는 좋은 의미지만 중앙집권인 유로파에는 별로 좋지 않다. 자치도가 높을수록 그 province에서 이득이 적어진다. 자치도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 있긴 한데 바로 영토를 먹었을 때다. 자치도를 올리면 웬만한 반군은 사라진다. 지금 폴란드 리투아니아의 무역중심지는 그단스크이다. 화살표가 가는 방향이 바로 무역력이 가는 방향이다. 크라쿠프의 무역력은 발트해로 향한다. 크라쿠프에서 무역력을 보내고 있고 발트해로 무역력을 모은다. 자신의 무역중심지가 아닌 곳에서 무역력을 모으면 돈이 별로 안 들어온다. 내륙 무역노드는 해양무역노드에 비해 뜯기는 무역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쓰레기다. 가장 좋은 무역노드는 끝노드라 뜯길 일이 없는 영국, 제노바이다. 무역중심지라는 버프를 받고 있는 province들이 있는데 시민계층을 박으면 무역력에 보너스를 준다. 테크는 각각 포인트들을 사용하고 테크가 타국보다 빠르면 밸런스를 위해 페널티를 받는다. 반대로 타국보다 느리면 보너스를 받는다. 테크를 빨리 올리면 혁신성을 준다. 시대관은 특정 연도, 특정 조건에 따라 열리는 건데 르네상스는 무조건 이탈리아에서만 열린다. 시대관을 수용하지 않으면 기술 페널티를 받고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모든 국가들은 각자 고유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아이디어 칸 하나를 열기 위해서는 공용 아이디어를 세 개를 열어야 된다. 행정효율은 행정 십칠 렙부터 올라가기 시작하고 이게 올라가면 땅을 먹을 때 더 많이 먹을 수 있다. 절대주의가 올라가면 그만큼 늘어난다. 재앙은 보통 계층의 영향력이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터지고 몇몇 국가들은 국가 고유 재앙이 있다. 동군연합은 그 국가와 연합하고 있다는 것에 의미가 있지 별다른 효과를 주진 않는다. 종속국은 외교로 만드는 방법과 전쟁에서 승리한 보상으로 만들 수 있다.
변경국을 쓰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장교 파견인데 장교 하나 줬다고 프로이센급 위력을 보여준다. 계층의 장점은 포인트를 뜯을 수 있다는 건데 이렇게 영향력이 오십 퍼센트면 포인트 백을 뜯을 수 있다. 그 이하면 오십 포인트. 계층은 보통 십오 퍼센트 땅을 원하며 그 밑으로 떨어질 경우 지속적으로 충성도가 낮아진다.